네, 안녕하세요. 1분 식당입니다. 오늘은 식당 같지 않은 외관을 가지고 있는 식당에 다녀왔습니다. 예전에 쇼츠로 소개를 했었는데 저는 여기가 정말 제 취향이라 너무 자주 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조회수는 너무 안 나오길래 다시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싶어서 재방문해봤습니다. 아무래도 들깨 수제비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지 않으신 것 같아요. 아마도 저의 오해겠죠. 외관은 이렇게 생겼는데 조금 특이하죠? 가정집입니다. 아마도 간판을 못 보면 식당인지 모르는 분들이 정말로 많으실 겁니다. 다 그냥 가정집이죠. 가정집을 개조해서 만든 곳입니다. 1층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2층에는 카페가 있습니다. 올라가 볼까요? 여기에 앉아서 멍 때리기 딱 좋죠. 2층에는 테라스가 있는데 햇빛이 내리쬐는 곳입니다. 자, 들깨 칡수제비를 시켰는데요. 먼저 나오는 거는 칡원액입니다. 겉보기에는 쓸 것 같지만 실제로 마셔보면 네, 씁니다. 들꽃 칡수제비가 나왔는데요. 딱 봐도 정갈해 보이죠? 수제비보다 살짝 걸쭉하면서 담담한 맛이 일품인 곳입니다. 근데 이번에 먹었을 때는 저번보다 살짝 간이 강한 것 같았어요. 저번에는 진짜 완연하게 담백하고 걸쭉했거든요. 그 점이 아쉬웠지만 여전히 맛은 매력적이었죠. 저는 담백한 맛을 좋아하는데 평소에 자극적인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아마도 안 맞으실 겁니다. 왜 이리 밍밍해 이러는 분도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럴 때는 알아서 간을 맞춰 드시면 됩니다. 반찬은 딱 두 가지밖에 안 나오는데 수제비랑 딱 어울리는 조합이죠. 아삭아삭합니다. 수제비는 야들야들해요. 씹힐 때의 식감도 좋고요. 보통 칼국수집에서 수제비를 많이 팔잖아요. 거기에서 먹는 느낌과는 찰기가 많이 다릅니다. 쫄깃하고 찰기 넘치는 수제비를 걸쭉한 들깨와 함께 먹는 거죠. 담담하게 맛있습니다. 전혀 자극적이지 않은 게 이 집의 포인트예요. 자, 그리고 다음에 가볼 곳은 여기입니다. 만나 손칼국수라는 곳이죠. 여기도 진짜 맛있던 곳이라 한 번 더 갈 겁니다. 칼국수가 되게 유명한데 들깨 수제비도 만만치 않게 맛이 괜찮습니다. 좋은 거는 첫 번째 집에 비해서 가격이 2,000원 정도 더 저렴해요. 그리고 특이한 건 보리밥을 같이 주십니다. 열무김치에 밥 말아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었습니다. 들깨 수제비 특유의 점도도 높고 양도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갔다 오시면 배가 정말로 부를 겁니다. 다만 여기는 칼국수가 정말 맛있다고 리뷰에 많이 나오거든요. 다음에 한번 다녀와서 다시 리뷰할 생각입니다. 오늘도 좋은 수제비 되시길 바랄게요.